오늘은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도 지방은 비가 오겠고요. 그 밖의 지방도 낮부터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를 중심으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습니다. 시간당 30mm 이상 강한 비와 함께 많은 비가 오는 곳도 있으니까요. 비 피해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서울과 경기도, 강원도 영서에는 내일까지 20에서 60mm의 비가 예상되는데요. 이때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는 100mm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충청 이남과 강원도 영동, 제주도는 5에서 40mm입니다. 현재 경기 북부와 서울, 강원 북부지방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부지방에서 활성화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전국이 흐리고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도 지방은 비가 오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도 낮부터는 가끔 비가 오겠고요. 오전에는 일시적으로 소강 상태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해안과 서해안에서는 바람이 점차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남해안과 서해안, 제주도에는 너울과 높은 물결로 인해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수욕객이나 해안가 낚시객들의 안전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점차 확대 발표되겠습니다. 태풍 마트모의 간접 영향으로 오늘부터 모레 사이 전해상에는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점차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도 있습니다. 진도 해역은 오늘 오전에는 구름 많다가 오후에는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 바람은 초속 8에서 18m로 불겠고 파고는 최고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